오늘은 다 읽지는 않았지만 삼 장 일 절부터 사 장 육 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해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기대하셨던 바가 무엇인지에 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앞선 이 장 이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에 나온 것과 같이 온 열방이 율법을 배우기 위해서 여호와의 산으로 나아오게 되면 이미 하나님의 율법을 알고 있는 유다와 이스라엘들이 제사장의 나라가 되어서 그들을 섬기고 인도하고 안내하는 역할을 해주기를 하나님께서는 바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제사장의 나라가 되기는커녕 자신들 스스로가 하나님의 율법을 멀리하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로 가득해야 할 예루살렘을 주님께서 싫어하시는 가증한 것들로 가득 채웠습니다. 이스라엘이 받은 거룩한 소명과 죄로 가득한 그들의 현실이 철저하게 대립하는 상황이 되었던 것입니다. 결국 선지자는 이 갈등의 해결을 위해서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해야 할 것을 예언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장 이십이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이어지는 말씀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들이 의지하는 인생, 그들이 의지했던 인생이 얼마나 허무하며 의지할 만한 것이 아니었는지를 보여주기 시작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 그 심판의 시작은 인생에 의지하는 것들, 그들이 의지하였던 것들을 제거하는 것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그것은 지팡이를 짚고 서 있는 사람에게서 지팡이를 빼앗는 일과 같은 작업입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들의 삶에서 가장 먼저 모든 양식과 모든 물들을 없애버리십니다. 이것은 사람이 살기 위해서 꼭 필요한 필수적인 요소들을 먼저 제거해 버리신다라는 겁니다. 출애굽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만 한다면 풍요롭게 할 것을 약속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이제는 그들의 생계를 위협하는 분이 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결국 그것은 바꿔 말하면 주님의 백성들이, 그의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순종함을, 순종하는 삶을 살지 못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의 시작, 그 하나님께서 모든 양식과 모든 물을 없애버리는 그 시작은 리더십의 부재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용사, 전사, 재판관, 선지자, 복술자, 장로 등 그 당시 유다가 의존하고 있던 모든 것들을 제거하, 제거하시기 시작합니다. 호세아 삼 장 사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지도자도 없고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예봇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지내다가라고 말씀합니다. 즉 그 당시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법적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었든 합법적이지 않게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셨던 것이든 그 어떤 것도 상관없이 그 당시 유다 사람들이 의존하고 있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제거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당시 군사적인 리더십이 사라지게 되니 당장 외부의 침략에 대해서 철저하게 대응할 수 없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자신을 방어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또한 정치적인 리더십의 공백이 생기게 되니 무정부 상태의 혼란이 이스라엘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들이 의지했던 종교적인 제사장뿐만이 아니라 그들이 믿고 따랐던 복술자 등 그들이 했던 우상들까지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던 제사장이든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았던 거짓 선지자들인 복술자들이었든 상관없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모두 다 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경제적 리더십의 부재로 말미암아 결국 그들이 의식주에 있어서 가장 큰 타격을 입게 되고 사회가 돌이킬 수 없는 곤경에 빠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원래 있던 그런 노련한 리더십들, 나라를 지탱하고 있던 그런 노련한 리더십들이 빠지게 되면 그 공백을 누가 메꾸게 되느냐? 그 공백을 결국은 무능하고 경험이 부족한 지도자들이 채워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생각이 짧고 경험이 없는 자들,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이 그 자리를 채워나가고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결국 그 자리에서 그들이 올바른 리더십을 발휘하지 못하게 되고 결국 사회적인 불신만 야기되게 되고 무정부 상태의 혼란이 사회를 흔들게 되고 몰락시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그러한 사회는 몇 가지 모습을 띠게 된다고 말씀을 통해 보여주고 있는데요. 사람들이 서로 학대하며 억압하고 각자의 이익을 위해서만 살게 되고 이웃끼리 서로 싸우는 사회가 된다라는 겁니다. 서로에 대한 불만으로만 가득 찬 사람들이 서로를 이기려고만 하고 있는 사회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세대 간의 갈등이 고조되고 어린아이들이 노인에게 대들고 교만을 떠는 시대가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젊은 사람들이 어른들을 향해서 존중하는 미덕 같은 것은 찾아볼 수 없는 사회가 된다는 겁니다. 가치관과 질서가 무너져 버리고 천한 자가 존귀한 자에게 거드름을 피우고 무례하게 대드는 사회가 됩니다. 사람마다 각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사사시대와 같은 모습으로 변해버린다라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점점 더 비극적으로 변해가는 것은 결국은 이렇게 몰락해가는 사회를 개혁하고 회복시킬 만한 사람들이 어디에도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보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자신들보다 조금이라도 형편이 나은 사람을 억지로 지도자의 자리에 앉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그들을 통해서 자신들을 통치하고 자신들의 나라를 건국시키고 조금 더 발전시키고자 하는 방향성이 아니라 결국은 아무나 일단은 앉혀놓고 그들로 말미암아 이 상황을 어떻게든 통제해서 나라의 몰락을 조금이라도 저지시키려고 그 속도를 늦춰보려는 생각에서 나온 일이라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누구라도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 안달이었던 상황인데 이 얼마나 상황이 다급하고 급박해지는지 어느 누구도 서로 지도자가 되려고 하지 않는 상태가 되어버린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에 의존해서 세워진 나라와 공동체, 그 나라의 지도력이 상실될 때 어떠한 모습이 보여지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어지는 팔 절의 말씀을 통해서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유다가 이렇게 엎드려지는 이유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들의 언어가 하나님의 뜻을 거역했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마치 술에 취한 사람이 아무런 말이나 지껄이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거침없이 망언을 일삼는 것이 그들의 죄라고 말합니다. 또한 그들의 삶이 하나님을 거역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들은 거룩하게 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삶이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그 소명에 적절하지 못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즉 말로나 행동으로나 그들의 모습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 하나도 없고 하나님의 소명을 드러내는 것이 단 하나도 없게 되어서 결국 하나님의 얼굴에 먹칠을 하는 그 삶을 살아가게 되기 때문에 결국 그걸 통해 하나님의 명예가 훼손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그들이 자신들의 죄를 뉘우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결국 예루살렘과 유다가 엎드려지게 된다라고 이사야 선지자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죄에 대해서 뉘우치기는커녕 자신들이 하는 모든 행동을 정당화하고 모든 것을 합리화하고 회개의 필요성조차 느끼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자신들의 죄에 대해서 수치를 느끼기는커녕 오히려 당당했던 소돔 사람들과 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본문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자기 백성으로 삼으셨을 때는 세상의 민족들과는 다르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라고 그 소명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여타 이방의 민족들과 열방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살아갈 뿐만 아니라 그것보다 더한 모습, 하나님께서 심판하셨던 그 소돔의 모습을 닮아가고 있다라고 이사야 선지자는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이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공동체에 속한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재앙을 내리지는 않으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의인에게는 상을 주시고 악인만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심판이 임하는 날 의인은 합당한 열매를 누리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반면에 악인은 자신이 행한 죄에 따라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다 라고 이사야 선지자는 선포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행한 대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인간의 운명, 인간의 모든 운명이 주님의 손 안에 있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이 인간, 인간적인 행위가 아니라 믿음을 통해서 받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와 약속 안에서 발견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라고 말씀한 것과 같이 믿음을 통해서만 사람이 의롭게 되며 이것으로부터 의인이 누릴 그 의의 열매의 축복들이 나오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의 유능한 리더십이 사라지고 경험 없는 생각 없는 철부지들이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된다라고 계속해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에 더해 부녀자들의 다스림을 받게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고대 근동 사회에서 여자들이 사회를 주도한다라는 것은 상상조차 하기 힘든 현실이었습니다. 그런데 남자들이 리더십을 발휘하지 못하는 상황이 되자, 지도자들이 제구실을 못하게 되자 엉뚱한 사람들이 그 지도자의 자리에서 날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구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 상황들이 연출된다라는 겁니다.
결국 십삼 절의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권력을 남용해 약자들을 괴롭히고 사람들을 잘못 인도한 지도자들을 문책하기 위하여 일어나십니다. 신정국가인 이스라엘에서 리더들의 권세는 그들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 위임받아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스리도록 하나님께서 위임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잘못 다스려서 그 나라가 어렵게 되고 그 나라의 백성들이 어렵게 되었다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벌할 권세가 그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향해 포도원을 망친 것은 너희들이라고 선포하십니다. 그 포도원인 이스라엘을 잘 가꾸는 것이 너희들에게 위임된 소명임에도 불구하고 포도원 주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행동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주인의 뜻에 상반되는 행동을 통해서 포도원을 망가뜨렸다라는 사실입니다. 가난한 자들에게 착취한 것으로 자신들의 집을 가득 채우고 얼굴을 맷돌에 갈듯이 경제적인 이익을 위하여서 가난한 사람들이 지닌 인간의 존엄성마저도 파괴하는 일들을 그들이 보여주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이런 비난의 말을 쏟고 계시다면 결국 그들의 마지막이 심판이 다가올 것이라는 것은 의심할 여지 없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리고 삼 장 십육 절부터 사 장 일 절까지의 말씀에는 교만과 오만으로 가득 찬 여인의 모습을 아주 적나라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에 나온 것처럼 결국 그들이 얼마나 화려한 장식을 꾸미고 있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문제의 근본은 그들이 입고 있는 옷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칼빈도 옷이나 화려함이 지나치다라는 것은 결국 그것이 자만의 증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마음속에 자기중심적이고 자만하여서 가난한 자들에 대해서는 생각조차 하지 않는 것이 그들의 문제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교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징계는 확실하게 임하게 될 것이라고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들이 의지했던 모든 것들, <clears throat> 그 모든 것들이 얼마나 무의미하며 허무한 것들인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면 그 모든 것들이 아무짝에도 소용이 없다라는 것을 선포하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사 장 이 절부터 육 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심판을 위해서 심판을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이 죄의 대가를 치르고 나면 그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새로운 시대를 열어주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열방으로 끌려가서 다시 노예로 살아야 하는 신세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열방으로 끌려간 이스라엘이 다시 돌아올 때는 전에 없었던 큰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의 백성을 회복시키는 일, 그것은 여호와의 싹을 통하여 시작될 것이라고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스가랴 육 장 십이 절 말씀에 나오는 것과 같이 말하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즉 이 땅에 오실 하나님께서 보내실 그 메시아를 통해 하나님께서 회복을 시작해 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거룩하게 하신 자들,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 다른 생활 방식을 따라 사는 거룩한 사람들은 메시아가 오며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씻기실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죄인이 자신의 죄를 씻기 위해서는 스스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나 짐승이 대신해서 대속해 주어야 했습니다. 불이 죄를 태우고 물과 피로 죄를 씻어주실 것이라는 그 선포의 말씀, 결국 메시아를 통해서 메시아가 불로 죄를 씻는 날이 올 것이라는 것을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메시아의 사역으로 죄가 해결된 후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거룩해진 백성들과 함께하게 될 것이라는 선포입니다. 새로운 출애굽의 영광이고 하나님의 새로운 창조 사역의 시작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출애굽 당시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통해, 통해 보호하셨던 하나님께서 그 새로운 출애굽이 실현되면 시온에서 그를 경배하는 그들을, 모든 사람들을 그 불과 구름기둥을 통해 보호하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석관중앙교회 성도님 여러분, 부패할 대로 부패한 유다 백성들, 그들에 대한 심판, 하나님의 심판은 정말 철저하였습니다. 기원전 육백오 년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의 심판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된 바벨론으로 인해서 삼 차에 걸친 침공으로 온 유다 땅은 완전히 황폐화되었습니다. 예루살렘마저 완전히 파괴되고 무수한 유다 사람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고 말았습니다. 그 상황에 유다가 다시 회복될 것이라고 기대하는 사람은 어느 누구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철저하게 심판하신 것은 결코 유다를 버렸다라는 뜻이 아니라는 겁니다. 더 아름다운 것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과정이었던 것입니다. 썩은 고목나무를 하나님께서 찍어내고 남은 그루터기에서 아름다운 새싹이 나게 하시기 위한 작업이었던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죄지은 백성들과 함께 거하시기 위해서 그들을 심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표면적으로 볼 때는 자기 백성들에 대한 심판이 냉혹해 보이고 때로는 더 준엄해 보이지만 그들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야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중에 거하실 수 있기 때문에 더 철저히 심판을 하신 것입니다. 결국은 그들을 순수하게 온전하게 회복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최종 목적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 말씀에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의 언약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당신의 독생자까지도 아끼지 않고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고 아울러 성령을 보내주셔서 지금도 우리를 매일매일 정결케 하시고 성화시키는 사역을 이루어 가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모든 것을 우리를 위해 다 베풀어 주셨고 행하셨고 이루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그리스도의 은혜를 공급받는 통로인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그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잔이 넘치도록 풍족한 생명과 축복을 누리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받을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자녀 삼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찬양하게 하시고 매일 거룩해 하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함으로 따라 살아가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